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요즘 날이 정말 추워졌는데요. 이런 날 제가 방한 장비 정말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방한 바지, 구스 멜빵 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위털로 되어 있고요. YOSOO 정품 국내에서 생산된 멜빵 방한 바지입니다. 보온성 굉장히 좋고요. 재질은 서머라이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방수, 방풍이 다 됩니다. 또한 굉장히 촘촘한 재질이라 낚싯바늘이 잘 박히지 않는다는 점, 그 점 참고하시고요. 국산 제품답게 굉장히 꼼꼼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엠보싱 처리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고요. 엉덩이도 이렇게 엠보싱 처리되어 있어서 마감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YOSOO 정품 방한바지, 멜빵 구스 바지고요. 제가 한번 입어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멜빵 바지 생각보다 입기는 간단합니다. 상의는 지금과 같이 깔깔이 이렇게 입어주고요. 하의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구스 멜빵 바지를 입어주시면 굉장히 따뜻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신발은 지금 방한화를 신고 있고요. 상의는 지금과 같이 깔깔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하의는 지금과 같이 구스 멜빵 바지 이렇게 가볍게 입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멜빵 바지 입어주시면 굉장히 따뜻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고요. 동계 시즌 지금과 같이 구스 재질로 된 멜빵 바지는 가볍고 따뜻하고 보온성이 탁월하다는 거 여러분들께 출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YOSOO 정품 국산 멜빵 바지 낚시가는길 쇼핑몰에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고요. 국내 최저가 수준이니까 한번 오셔갖고 구스 멜빵 바지 장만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겨울철 따뜻한 낚시 즐기시길 바라고요. 더 좋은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